우리 집 꼴통. 자, 첫 곡은 우리 송바이 단장님이 신청한 곡 차렷 갑시다. 올라오세요. 시원하게 커피도 한잔 하시고 갑시다. 이거 안 올렸나 보다. 응. 아유, 이제 한, 한 달 있으면 아이들은 괜찮은데 우리 젊은 것들이 뭔 죄가 있어갖고. 어, 너들은 이런데 별로 안 좋아할 거 아니야. 이런데 처음 와보지. 좋아요? 저, 저, 저 누구예요? 모자 쓴 언니는? 아, 아이고, 어머니 고생하셨네. 근데 막내딸이 이쁘다. 나는 지금 이제 요즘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대, 저 세계적으로 제일 동안이래잖아. 응, 응. 아우, 축하, 축하해요. 음, 하여튼, 저 아직 장가도 안 갔겠네. 스물아홉 살 걱정 마. 난 너는 암놈 볼 거야. 어, 여기. 음, 내가 원래 전국 활도 다니면서 막 남자들 막 찔러보거든. 이제 가령 어떻게 찔러냐면 <laughs> 스물아홉이라니까 우리 딸보다도 어린데 한번 할래? 이렇게 내가 찔러보잖아. 근데 저번에 울릉도 갔다가 마음에 상처받아가지고 한번 할래? 그랬더니 그 오빠가 나한테 하는 말이 나를 탁 쳐다보더니 좆됐네 딱 그러고 <laughs> 진짜. 그래서 그분, 그분은 그 뒤로 이제 닉네임이 좆됐네로 바뀌었어. 어, 어서 들어오세요. 아유, 일요일은 자리가 없어. 어? 네, 고마워요. 뭐라고요? 아유, 뭐 이제 들어와갖고 오빠는 뭐, 내가 오빠 너한테 시비 걸었냐? 스물아홉 살짜리 꼬시려다가 실패해갖고 내가 좆됐다 그런 거지. 아이고, 진짜 오지랖도 넓은 개비네, 그냥 지랄하고 그냥. 어, 내가 오늘은 욕 안 하고, 욕 안 하고 그냥 넘어가려고 그랬거든. 내가 요즘에 방송 유튜브를 틀잖아요. 별 이상한 놈들이 많이 들어와. 얼마 전, 응? 너 같은 놈 말고 더 이상한 놈이 들어와요. <laughs> 오빠 재밌네. 예. 그래요. 좀 이렇게 주거니 받거니 해야 재밌지. 나는 야한 소리하고 웃기려고 매일 소리 다 하고 있는데 입 꾹 다물고 있으면 나는 얼마나 민망하겠냐. 웃어주니까 덜 민망한 거지. 나도 이런 소리 하기 싫어. 어머, 언니 식사하셨어요? 요즘 별일 없어요? 나도 이렇게 이쁜 소리만 하고 싶어. 그럼 뭔 재미가 있겠냐. 뭐, 그치? 각설이를 그냥 웃으려고 했지 뭐. 나는 가리킬 것도 없어. 내가 배운 게 없는데. 어, 나 요즘에 저 낮에 잠깐 브이로그라 그래서 방송을 틀면 내가 요즘에 스트레스가 풀렸어. 우리 방에 어떤 정신 나간 놈이 들어와갖고 <laughs> 이거 말을 하기가 좀 그래. 어, 하지 말까? 어. 내가 아주 그냥 욕 실컷 했네. 아주 그냥 정신 나간 놈 때문에. 자, 신나게. 아, 그리고 듣고 싶은 거 있으면 얘기해. 어? 사랑아? 어머, 씨발, 나 돗자리 깔아야 되나 봐. 나 지금 사랑아 해놓고 나왔어. 장윤정의 사랑아. 그치? 자, 지, 그치, 오빠? 이야, 나 요즘에 나이가 씨발 그냥 오십 중반인데 인제, 인제 이게 오면 어쩌냐고. 인제 맞아, 인제. 나 진짜로. 그거, 이거 하고, 그거 저 돌이키지마 두 곡 이어서 갈게요. 어. 그때 나 먼저 뒤돌아서 그댈 볼 수 없으니. 자, 계속해서 한 곡 더 가요. 갑시다. 자, 흔들어요. 야, 아니, 오늘 뭔 날일까? 어. 내가 맨날 다니면서 홍단이 허리에는 오억까지 꽂을 수 있, 내 꿈이 오억 한번 꽂아보는 게 소원인데, 어, 그러긴 힘들 것 같아. 그리고 아까 우리 저 쪼까니 언니가 다 갔다 왔어? 안, 안 팔았어? 어, 여 얼굴 봐봐요. 얼굴만 선덕여왕같이 생겼지. 아까 누가 그랬지? 선덕여왕 닮았다. 그렇지. 근데 언니 진짜 피부 진짜 좋다. 어, 이 연세가 저보다도 좀 있어요. 근데 참 피부 좋네. 우리 각설이들은 피부 관리 안 해. 왜 그런 줄 알아요? 이 연 먹고 태반 비누 쓰고 저 행주 비누 쓰고 그래서 피부가 좋은 거예요. 시간이 어디 있어, 그치? 어, 요거는 요것도 크기만 크지 건빵 열다섯 개? 어, 소포장돼 있어갖고 운전할 때 드셔도 좋고, 어, 이거 가져가셔요. 식사 못 하실 때 출출하실 때 운전하시고 어디 여행 갈 때 좋고 어른들이 참 드시기 좋네. 어, 요것도 만 원. 복분자 젤리 두 개에 만 원. 어, 누룽지 몇 개 언니? 두 개 만 원. 어, 만 원 이상 가는 거 없으니까 나는 개인적으로 누가 나 이것 좀 사주라. 씨. 난 이걸 좋아해. 사과 젤리. 어, 복분자 젤리도 두 개 만 원, 사과 젤리 두 개 만 원. 어, 우리 저기 언니들 와 있으니까 평행선하고 남이가 어, 애창곡에 찾아주세요. 그리고 한선희 언니 소중한 계좌원 감사한데요. 오셔야 될 거 아니야. 우리 군포 오늘이 마지막이요. 이제 겨울에 올 거야, 겨울에. 어. 자, 우리 한선희 언니 건강 같은 잘 챙기시고 소중한 계좌원 우리 경란 언니, 또 우리 저 꼴통 어디 갔냐 다빈이, 어, 우리 단풍 언니, 또자 언니, 또 우리 재숙 언니, 어, 우리 저 저 구열이, <laughs> 은경 언니.
아, 머신 하잖아, 씨. 머신, 그다음 세비강 하루 일일이 하기가 힘드네. 자, 우리 또 아씨, 어, 미영 언니, 우리 구열이 했고, 우리 또리 엄마님, 하여튼 다 못했다, 그지? 하여튼 소중한 현장 후원, 홍단이, 홍단이, 먹고 사는 홍단이, 홍단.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아, 참. 해봐, 해봐. 내가 불러줄게. 앞에 보고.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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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홍, 얼라? 앞으로 가야지 왜 옆으로 가요? 시작. 홍단이. 다빈이 했잖아요. 아, 목캔디 안 했다고? <laughs> 지우세요. 지금 하려고 그러잖아요. 아, 아, 이 또라이들이 많이 왔어, 오늘. <laughs> 캔디야, 목캔디. 자, 아니, 사람이 많으니까 막 일일이 부르게. 이리 와요, 빨리. 자, 목캔디님, 소중한 현장 후원 시작. 홍단이, 홍단, 홍단이, 홍단. 앞으로 하라고 자꾸 옆으로 하지 말고 시간 자꾸 까먹는다. 홍단이, 홍단이, 먹고 사는 홍단이, 엄마. 참 이게 쉬운 것 같은데 잘 못하시네. 에. 자, 아휴, 나 진짜 누구 저 꼴통 때문에 난 너 때문에 까먹어. 어디 갔어 이 새끼 또. 그 새끼님. 예. 아니 나는 근데 다빈아, 나는 개인적으로 꼴통이란 말을 단어를 좋아해. 우리 집에도 있잖아 꼴통. 순덕이 새끼. 저 친구가 지금 뭐랬냐면요, 우리 집에 개새끼가 순덕인지 내가 맨날 꼴통 그러거든. 그러니까 자기가 개새끼하고 똑같냐고 그러잖아. 얼마나 이쁜데. 허언지만 꼴통이지. 자, 평행선 남이가까지 두고 갈게요. 가자. 자, 좋다. 헤. 큐, 큐. 남이가, 남이가. 애창곡에. 자, 저거 이렇게 하자. 우리 저 세비깡하고 댄싱머신이 댄스를 해줘. 뭐 찐이야를 해달래 나보고. 어우, 그 집 앞을 먼저 갈게요. 그 집 앞을 먼저 가고, 어, 그 집, 이게 또 댄스가 필요하니까, 어, 우리 저 백댄서 둘이 올라오라 그러고. 아우, 또 졌니. 자주 봅시다. 어? 자주 봐야지, 그냥. 너 이제 집 주소 어떻게 돼? 가서 폭발을 시켜버려. 아, 여기야? 나 인천 사는 줄 알았는데. 그 집 앞하고 애창곡에 찐이야가 있는지 있어요? 거의 안 하는 노래인데 얘네들이 신청을 해가지고, 어, 우리 저 어, 우리 인천의 뚱님 왜 안 오니? 가까운데. 뚱 잘 지내지? 어, 이 유튜브에서 멀어서 못 오시는 분들이 후원해 주는 거. 우리 깜냥님 올라 그랬는데 아마 또 손님이 들이닥쳐서 못 오는 것 같아. 서산 삼길포에 가면 그 수산시장에 그 어, 토박이 건어물집이라고 있어요. 어, 토박이 건어물집 가갖고 홍단이 팔어. 그러면 젓갈 사잖아. 그러면 요만큼 더 줄 거예요. 어, 홍단이 때문에 하세요. 그러면 친구거든. <laughs> 건어물도 좋고 어, 젓갈도 맛있어. 우리 서산 삼길포 바람도 쎄. 거기 막 낚시를 많이 하더라. 어.
오오오 구백 올라.
뭐요? 아니 하는 거 보고 나와야죠. 이보세요. 어디 알바비를 미리 받아요? 선, 선 댄스 후 알바금.
이삼삼.
이러니 내가, 내가 이러니 꽁, 꼴통이라 그러지. 응, 응. 고열아, 고, 고열아, 만 원만, 만 원만. <laughs> 만 원, 난 만 원만, 만 원만. 어, <laughs> 나 애교 떤다. <laughs> 야, 야, 너무 땡기면 몸빼 똥꼬에 껴, 씨. 내가 최대한 똥꼬에 안 끼게 내리는 거야. 어, 덥다, 씨. 나 이거 까고 하면 안 돼? 어, 예. 어, 시원해, 어, 시원해. 어, 아, 냅둬, 더워서 그래. 내가 창피해? 어? 무서워. <laughs> 재수가 언니가 무섭다니까. 내 얼른, 아이씨. 자, 그때는 우리 뚱님, 저 우리 저 깜냥님, 일로 와 빨리 같이 해야지. 니네 받았잖아. 끝까지 해야지. 참, 씨, 양아, 양아치들이야, 씨. 해, 그냥. 쟤 하는 거, 쟤, 너도 틀렸어, 씨. 방대기 언니가 너처럼 하더라. 시, 시, 시작. 홍단이, 홍단이, 먹고 사는 홍단이. 음, 이 젖이 움직이면 안 되는데 얘네들은 다 젖이 움직여. 저 큰 나도 안 움직이는데. 자, 그 집 앞. 자, 계속해서 진영 가자. 두 분한테 박수 한번 주세요. 어, 아까 떨어진 거. 근데 주스라고는 안 보이더라고. <laughs> 날라갔네. 네. 잘하죠? 어, 춤만 추고는 못 사는 스타일. 어, 음, 배터리가 없어요? 어저께 갈았는데.
삼십, 삼십, 대신 네 시에 비한다. 네 시. 네 시.
잘하면 천오백 올라가겠는데, 천이백, 천이백에서 끝나네.
우리 저 여기 막내 아들하고 어, 그 요즘에 조재즈 노래가 모르시나요 있잖아.
이백 시간 천이백에 올라.
내가 배웠거든. 근데 여기서 하면 사람들 좋을 것 같아서 <laughs> 못하고 어, 그냥 왜요 왜요 왜 다 갈라 그래요?
보는 사람이 천이백이고, 오십육 명이 보았다.
비 와? 아직 비 안 와. 어, 아이고 뭐 비 맞으면 죽을까 봐. 아이고, 괜찮아. 그 테이블 조금 안쪽으로 가져가서 앉으면 되지. 응, 지금 가나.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 저는 집이 전라북도 부안이에요. 부안. 어, 격포 그 채석강 그 동네인데 원래 서해, 서해안 쪽이 비가 많거든. 눈도 아주 오면은 한 이만큼씩 와. <laughs> 집에서 아예 감금당이 시골이라. 근데 지금 아까 집에 있는 사람이 문자가 왔어. 천둥번개에다가 앞에 안 보일 정도로 온다고. 어, 조심해서 가셔요.
있으면 아마 조회수가 한 사, 오만 나올 거예요.
어, 언니 고마워. 그리고 아, 참 이쁘지, 그치? 음, 저런 이렇게 이쁜 애들 보면 진짜 짜증나.
조회수가 사, 오만 이상 두고 봐.
아니, 아니 나는 평생을 날씬하게 안 살아봐가지고 저런 어?
삼십구 분, 십 분 남았어.
언니 너는 확 죽여본다. 에? 나도 어디 낄 자리를 껴야지. 여자는 좀 살집이 있어야 돼. 요즘 세상에 얼마나 무섭냐. 그치? 달고나니 소중한 계좌원 홍단이 홍단이 먹고 사는 홍단이. 음, 음. 그래도 오리지널이 좋네. 우리 저기 쪼마니 쪼까니 언니 그 저기 좀 팔렸슈? 안 팔렸지? 응. 그래 날씨가 더우니까 사람들이 시원한 것만 먹지. 뭐 저희 품바들이 파는 물건은 다 좋아. 아, 저희가 아까 얘기했지만 제가 올해 뭐 제 나이 아는 사람은 다 알아. 오십여섯인데 나보고 피부가 참 좋다 그래. 근데 우리가 뭐 마사지 하러 갈 시간이 있어요. 그냥 전신 마사지도 다 사실 한 번은 받고 싶어. 호딱 벗고. 근데 그건 자신이 없어서 못 받고 <laughs> 얼굴 마사지라도 하고 싶은데 시간이 안 돼서 못 가. 조심해서 와 언니. 어. 이제 우리 태반 비누도 어, 남자분들 씻는 것도 좋고 어. <laughs> 아우, 네, 오랜만이에요. 아니 오늘 진짜 오늘 있잖아 별일이야. 오랜만에 온 사람들이 많다. 아이고 내가 오늘 이상하게 만난다니까. 어. 자 우리 또 필요한 거 어, 네가 주소. 어, 아버지가 아버지가 지팽이 찍고 오시는데 숨 구란가 봐.
할아버지 바쁘셔?
<laughs> 춤추실 때도 지팽이 놓고 추시잖아. 어, 조심해서 놓으셔야 돼 아버지. 어, 얘 노는 건 괜찮아. 어, 저 밑에서 노시라는 거야. 카메라 있고 여기는 사람들이 가려지니까. 그리고 저 필요한 거 있으면 우리 쪼까니 언니한테 야야 이리 와봐라. 어, 비누가 그렇게 좋다며. 비누도 하나 사서 써보시고 어, 붙이는 파스 그 엄마들한테 참 요긴하게 어, 필요한 거거든. 어, 그것도 한번 사서 써보시고 만 원 이상 가는 게 없어요. 어, 나는 참 전생에 나라를 구했나봐. 방댕이 할 때 비 오겠다. <laughs> 아유, 우리 사장님 오늘 이거를 왜 미리 해놨냐면요. 이걸 미리 해놓으면 비가 안 와요. 이 집이, 이놈의 집구석이. 근데 오늘은 그, 저, 저, 전국 비라서 어쩔 수 없이 오는 것 같아요. 한 방울씩 떨어지네. 잔잔하게, 잔잔하게 하나 갈게. 어이, 우리 투투장님. 약속해요? 오케이. 어, 계좌이체도 가능해, 오빠. 어, 어, 가시게, 어, 조심해서 가셔요. 아유, 어머니 조심. 아니, 그러면 자녀분들이 몇 분이시라는 거야. 막내가 스물아홉이면 엄마가 그냥 키가 짱짱하시다. 여섯? 식구들 많으면 좋아. 딸, 막내딸 엄마 잘 모셔. 에? 아유, 지집에 이쁘게 생겼다. 새까만 인형.
<laughs> 잠깐만.
저런 몸에는 이런 데 있으면 안 돼서 저기 해변가가 있어야 돼. 예. 자, 우리 투투장님 오랜만에 오셨네. 음. 제가 조용한 거 뭐 한다고 했죠? 아, 얘기 안 했어요? <laughs> 기억 안 나지, 언니? <laughs> 어? 아니, 언니, 그거는 여기서 하면 안 돼. 목 마탱이 갈 것 같아. 삼길포에서는 내가 주구장창 그걸 불러서 연습하느냐고. 투투장님, 어. 날라가면 네 거예요? 응. 자, 투투장님, 소중한 계좌원, 홍단이, 홍단이, 먹고 사는 홍단이. 음, 그러면 잔잔하게, 어, 야, 뭐, 비 오는 건 어쩔 수 없어. 그리고 저 위에 우산 쓴 언니 바보 같아. 우산을 걷고 그 옆자리 가서 앉으면 안 돼요? 그 옆자리 가서 앉으면 되지. 그 우산 갖고 감당이 안 될 것 같은데. 예. 자, 아, 감사해요. 근데 나 왜 그거 안 줘요? 사장님, 나 아이스티 왜 안 줘요? 어. 단계 필요해요, 지금. 저, 저, 돌릴 수 없는 세월 있어요, 거기. 디귿에 가면 애창곡에. 어. 하, 올라오세요. 비 온대잖아요. 어, 여기 들어오셔갖고 그냥 시원하게 따뜻하게 차 한잔 하씩 해도 돼. 어. 그래도 여기는 숲이 우거져갖고 덜 더워, 덜 더워. 어머, 우리 오빠들 네 명이냐 홍당이 똥구멍만 쳐다보고 있었네. 미안하게. 미안해 죽겠네. <laughs> 자, 돌릴 수 없는 세월 차렷 경례. 막 이렇게 소리 질러니까 내가 진짜 잘하는 줄 알고. 어? 그래. 그러면 오빠도 스트레스 풀리고 듣는 나도 기분 좋고, 그지? 그러면 오빠, 아이고, 강아지 간식 사줘. 뭘 또 나까지. 아이고, 우리 감독님. 응? 조회수 천이백 돌아왔어요? 아이고, 축하드려요. <laughs> 아니, 저기 우리 저 오라버니는 좋아하는 노래 뭐 있어요?
해줄라 그러죠. 배우, 배우 선생님이 우리 저 고향 분이셔. 강원도 철원 분이신데, 배우가, 아, 배우 선생님 노래 누가 울어 찍어주세요 그냥. 아, 애창곡에 있을 거야. 어, 우리 저 부산 이러려고 그런 거 아닌데 우리 부산 언니 바쁜 와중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오셨군요. 어, 자, 우리 부산 언니 건강 잃지 마시고 홍단이 홍단이 먹고 사는 홍단이. 음. 아마 여기서 몇 명은 집에 가서 해볼 사람 있어. 내가 어, 오빠? 이게 별거 아닌데 웃음을 주잖아. 그럼 이게 저 각설이들마다요 그 후원송이 또 있어요. 다 달라. 나는 이제 이걸로 하는 거고, 어, 방댕이 언니는 또 방댕이 언니대로 또 따로 있네. 이제 나 끝나면 우리 또 여인천의 단장님, 방댕이 단장님이 나오셔요. 어, 자, 갑시다. 여자 거야. 어머, 얘가 자꾸 어디 가네. 어? 어? 그렇게 그리 날아가야 되는데 바람이 이쪽으로 부니까 저 돌아가는 삼각지 하나 찍어주세요. 어, 이왕 하는 거 돌아가는 삼각지.
이 노래 다 해.
이거 아 주워갖고 아 이 사람들이 이렇게 내 돈에 관심들이 누가요? 아 우리 감독님이 아 또 두 여인 해란 얘기요? <laughs> 자, 돌아가는 삼각지 그냥 여자 키로 어, 찍어서 주세요. 아마 거기에 애창곡이 없을 것 같아. 아니 여기에 떨어지거나 날아가고 다 공금이야. 공금횡령이요. 그 돈만 원 반띠? 이 집하고 이 집하고 못 쓰겠네. 이 집은 이쪽으로 날라야 된다 그러고 이 오빠는 또 반띵 하자 그러고 사람이 가오가 있지. 가져가려면 다 가져가야지 뭔 반띵이요. <laughs> 갑시다. 그리고 차라리 돈보다도 홍단이를 데리고 가. 어? 내가 못 걷냐? 씨. 내가 스스로 걸어가면 되지. 왜 못, 그리고 내가 쓰러져서 못 걸으면 크레인이나 지게차 부르면 되지. 요즘에 저 기계가 얼마나 좋은디. 같이 사는 놈도 있는디. <laughs> 돈 들어간디야. 아이고 참. 저런 사람들은요 평생을 가도 나 같은 여자 못 만나. 아이고 그러지 마. 어? 난 너 아, 싫어. 아, 알바비 받았잖아요. 아, 왜냐면 너를 주잖아. 세 사람 다 나가. 끝났어요. 지금 알바비 끝난 지가 언제인데 이제 와서 알바비를 달라. 야, 젖이 커갖고 군역이 없어서 안 들어간다. 아이고, 저 작은 것들이 던지면 쏙 들어가지. 나는 여기에서 딱 걸린다.
안 들어갔어. 얘 떨어졌어. 그러니까 나는 젖이 커갖고 빈틈이 없어. 아유, 행여나 들어갈 일이 없네. 어, 차렷. <laughs> 여기 들어갈 줄 알고 얼음을 던지고 가잖아.
걸어가는 삼각지.
<laughs> 언니 뭘 좀 먹여라. 삼각지로 다리에 삼 번으로 갑시다. 구주비 오는데 잃어버린 그 사랑이. 나 브라자 접는 거 싫어해. 브라자가 엠만이 커야지. 비에 젖어 한숨 짓는 외로운 사나이가 서글피 찾아왔다 돌아가는 상가지. 결국은 알밥이 주워서 갔냐? 잘 감싸고 있어야지. 왔다 돌아가는 상가지. 차렷.
아니에요.
우리 이쪽에 어, 음악을 왜 그렇게 꺼요? 그냥 냅둬야지.
오십사 분.
그냥 혼나야 돼 그냥. <laughs> 어? 알밥이 앉아서 그런 거야? <laughs> 꺼져. 씨. 공금이야 이거는. 아니 나는 여기 아래 계신 분들 보면 무슨 생각을 하냐면 일요일이잖아요. 일요일날 특히 밑에 많이 계시거든. 어, 어디 교회 갔다가 주님한테 이제 주님 만나고 와갖고 지나가는 길에 꼭 들리신 분들 마냥 어, 교회 가서 회개하고 반성하고 하고 오면 뭐하냐 그렇게 또 서 있는데 그게 죄 짓는 거지. 응, 올라오세요. <laughs> 주여 비 쏟아지겠습니다. 주여 막아주시옵소서. 주여. 이제 마지막 곡으로 그래도 우리 저 언니들 계시니까 아, 그, 아, 어저께 저 언니가 그걸 했는데 어, 뭐를 해야 될까? 그냥 나, 저 배우 선생님 노래 두 개 했으니까 저 우리 미운 사랑 하나 합시다. 미운 사랑. 어, 우리 언니들 보편적으로 좋아하는 노래. 언니 뭐 좋아하세요? 이러면 노래는 아는데 제목들을 모르시더라고. 어, 미운 사랑 어, 하나 할게요. 어, 자, 갑시다. 찾으셨어요? 미운 사랑! 둘, 시. 어.
그게 아니고 미우 차렷 엔딩. 고맙습니다. 아유. 자, 하여튼 저 비가 와도 어, 비가 오면 이제 점점 비 오면 이제 시원해질 거라는 기대감에 살아야 돼. 아유, 난 올여름에 진짜 살쪽 안 빠지고 살아있는 게 얼마나 대단한지 모르겠지요. 어, 내가 사람들 앞에서 항상 하는 말이 미안해요. 나 때문에 더 더울 것 같아요. 근데 본인들은 더운데 나는 덜 더워. 이 두꺼워서 그런가 오는 게 좀 늦더라고요. 음. 자, 그리고 이제 저는 올라가서 우리 팬, 우리 홍사파님들 지금 이 부까지 보고 가셔야 되잖아. 아, 우리 방대현이 어,